갈게요.
아, 그러네.
아, 제가 껐어요.
홍문호이가 없다리. 아, 내, 내용 못 눌렀어. 아, 계속.
어우, 렉 심하네.
어, 엄청 심한데요?
근데 어제보다 훨씬 좋다.
어? 어제보다 좋은 거예요?
네, 어제보다
그래픽카드 업데이트 하니까 훨씬 나은데요?
그 기분 탓이 기분 탓.
아, 그래요?
네.
아닌데?
끝이에요.
네. 이 퍼센트. 근원. 미사일, 미사일 빼고 들어가요 바로.
아싸, 당신 다 했다.
어, 미사일? 어, 여기야, 이제 자제하자.
들어감.
들어감. 일어나 빨리 아프고.
어.
어, 나이스.
누나, 아니다.
야, 아니. 피업해요. 민시 준비.
아, 자동 맞기 쿨 바뀐 거 진짜 좀 짜증나긴 하네.
막. 아, 좋다. 아, 구경하기 딱 좋아. 구경하기 딱 좋은 날씨요.
다운.
다운. 갈꽃 준비, 얼척꽃. 근딜들 빠질 준비. 살짝 빠져요. 미시 준비. 미시. 점막 준비. 점막. 기, 합격기 준비. 기절.
딜 그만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육십오 퍼센트?
야, 딜 그만해요. 딜 그만해봐요.
칠십 넘으면 안 돼요?
육십오 퍼센트만 안 되면.
육십오 퍼센트.
와.
노딜, 노딜.
일단 이제, 이제, 이제 컷, 이제 컷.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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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자리, 일단 자리에 맞춰요.
미터스 맞추고 딜 컷.
와우 씨.
아.
아, 이제 딜.
어, 나 색깔 바뀌는데?
저거 안 하면 자상을 못 받아.
어, 나 맞는데?
다시 들어간다.
나 색깔 바뀌는, 바뀌었는데?
오케이.
니가 색깔 왜 바뀌었어?
파란색인데요?
로밍이랑 바뀐 거 아니야?
어, 그런가 보네.
이거 나오지
근데 일단 아직 모르니까.
어, 우리 아니다.
어, 이거 일단은 제가 이거 끌고 다닐게요.
니가 니 말고 빨간 애가 와야 돼. 어.
어, 빨간 애, 빨간 어쩔 수 없어요.
나, 나한테 왔다.
<laughs>
아, 나한테 왔어, 부채가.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색깔이 안 맞아서. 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없어지긴 없어졌어. 빨간 거 좀 밀어줘요.
기절, 기절.
여기 선물진 여기 하나 더 밀어야 돼. 섭리 하나 더 밀어야 돼. 아, 자성 폭풍. 한번 밀어, 밀어, 밀어. 지금 밀어. 오케이, 한 번 더.
아파.
아, 뜨거, 씨벌. 야, 뭐야.
아니, 근데 왜 나 색깔 그래 됐지 방금?
누군가 밀었어.
로밍이랑 바뀐 거 아니야?
나 미터수 맞는데?
꽃.
나 십 미터 맞는데?
아, 나 십중첩이야.
나 십 미터 아닌가? 잠깐만. <laughs> 헷갈려.
십중첩 늘 달고 살아. 별로 안 아파 이제 저거 너프돼서.
올리기.
그래.
어.
엄마.
옛날에는 진짜 아팠는데 이제 별로 안 아프던데.
어, 나 십 미터 아닌가?
그러네.
십 미터인 사람.
기절.
문파 지금 우리 파티
기절.
기절.
중에 십 미터인 저 금봉님 밀어요. 응. 안 돼.
니야 같이. 아, 오케이. 내가 밀게. 어, 뭐야?
어.
반대로 들어왔어.
한 번 더. 슈카 한 번 더.
됐어.
자리.
자리.
미터수 맞춰야 돼.
자리.
미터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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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이어.
아, 근데 금목이 없지 않나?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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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 에? 색깔 다른데?
뭐지? 나 계속 색깔 반대로인데? 나 미터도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나 몇
저 오 초
일단 일단
미터더라?
맞는데요?
해보자. 뭐 안 되면 부적 쓰고 계속 이어, 이어서 하면 돼.
나 몇 미터더라? 큰일 났다.
들어감.
아씨,
바로 들어감.
어, 어.
뭘 썼는데. 아.
아, 슈카임이랑 반대색이다.
네.
됐다 됐다 됐다. 슈, 슈카임 그냥 슈카임 드리블 해줘요. 내가 그거 할게요.
아, 반대로 하면 되겠다.
아, 슈카임
근데
우리 아니다.
없애줘요.
이라
내가, 내가
근데 아님.
죽겠다.
슈카임 없애줘요.
아니다.
그냥 이렇게 와야겠다.
미시 준비. 미시. 어, 나 십 미터 맞는데? 아닌가? 내 기억이 잘못된 건가?
저것도 밀어야 돼, 내가?
예. 네. 내가 못 밀어요, 형.
알았어.
합격기 기절.
기절.
네?
오케이, 됐어.
뭔가 대충 하는 느낌이지만 첫, 첫 영상인데.
대충 해도 그냥 깨지 뭐. <laughs>
<laughs> 혀가 비켜줘.
아이고,
야, 나 비켜야 되냐?
나도
대충 해도 깨는 영상
아,
라레보라고 찍은 건데 드리블 한 번도 못했어.
이렇게 하면 되지.
뭔가 첫 영상인데 대충 하는 느낌이라서.
지금 파란색인 사람 밀어주세요.
아.
슈카임이랑 여우형.
나와요 전방이타. 민씨.
다시. 엄마.
요거 하, 맞아 하나 넣어. 지금.
격기 기절.
너무 빨리 넣었긴 하다. 로키 형 불 다 맞아야 돼요.
하나? 그냥 뭐 딜에, 딜에서 없애면 되니까.
아, 괜찮아.
<laughs> 로키 형 불 다 맞아야 돼요. 여우 형 빨리 넣어.
이제, 이제, 이제 안 아파.
<clears throat>
마무리.
어, 내가 십 미터 아닌가 나 잠깐만. 아이씨, 두 파티를 하니까 내가 나도 헷갈려.
뭐, 나,
그냥 때려잡아.
얼철꽃. 큰일 났네.
뭐야, 나 어디야?
그냥 잡긴 하네요.
아씨.